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월요일 아침 냉천골의 아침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이 냉천골에도 이 샘병원을 중심으로 한 이 안양 지역에도 봄이 완연합니다. 이제 점점 더워질 것인데 이 봄을 좀 더 누리시고 오늘도 복된 날, 이 한 주간도 기쁨의 날 되기를 소망하면서 말씀 보십시다. 요한복음 3장 16절부터 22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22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아멘. 성경에서 가장 핵심되는 내용을 담고 있는 구절, 요한복음 3장 16절을 중심으로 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합니다. 이 말씀에서 눈에 들어오는 것이 멸망, 영생 이런 단어들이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합니다. 여기에서는요, 심판이라는 말씀하고 구원이라는 말씀이 또한 우리 눈에 들어옵니다. 심판. 그러면서 뒤에 보면 빛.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 빛으로 오셨다 말씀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한 가지 교훈을 생각해보고 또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가 은혜를 받으며 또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기를 소망하는 것은 이 멸망, 영생, 심판, 구원, 그리고 빛으로 오신 예수님, 이 내용들을 좀 종합해 보고 싶은 거예요.
우리 인생은 사실 삶을 통해 배우는 것이지만 고난의 연속인 것 같고 참 기복이 심한 것 같아요. 좋은 일이 있다가 또 안 좋은 일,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있을 수 있고, 또 그러다가 좀 풀리는가 싶기도 하다가 또 막 이런 반복의 삶이 계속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막 숨이 턱턱 막힐 때도 있고 걱정과 두려움, 문제 속에 그냥 있을 때가 있어요. 저도 기도하는 소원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를 들어 자녀를 위해서, 우리 딸 승리를 위해서 기도한다고 하면 한 가지 기도가 끝났다고 그게 끝이 아니잖아요. 그 기도가 이루어지거나 그 기도가 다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왜요? 우리는 살아있는 존재니까. 이 땅에서 삶이 계속되는 연속의 삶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때에 우리가 마음속에 가져야 될 게 뭐냐? 이거죠. 나는 멸망받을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요, 나는 이미 영생을 얻은 존재다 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분명하면 이 굴곡도 많고 어려움과 문제 많은 세상 속에서 힘을 낼 수 있어요. 소망을 가질 수 있어요. 내가 있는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를 알기 때문에 걱정과 염려, 두려움, 불안, 문제 이런 거를 주님 앞에, 십자가 앞에 탁 내려놓고 하나님 주시는 평강 가운데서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 지금 멸망을 향해 달려가는 모습들을 봅니다. 왜요? 영생이 없으니까, 구원이 없으니까. 그래서 멸망과 심판 안에 있으니까. 다른 표현은 빛으로 오신 예수님의 그 빛을 모르는 거예요. 빛이 비치는데 빛을 모르는 인생. 얼마나 참 안타까워요. 지금 자연 만물, 제가 처음에 이 신록이 깊어지는 이 냉천골에서 오늘도 이 자연 속에서 힘을 내고 또 무언가를 즐겨보자 그랬는데 빛의 힘이 대단하잖아요. 그죠? 겨울의 햇빛과 지금의 햇빛이 달라졌어요. 또 앞으로 여름 햇빛은 더 달라질 거예요. 이 햇빛이 기운이 달라지는 것을 느끼지 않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건 빛이 비치니까 자연 만물은 그걸 아는 거예요. 그죠? 땅 속에서도 아는 것 같아요. 막 꿈틀꿈틀꿈틀 하면서 막 새싹들이 돋아나잖아요. 땅이 막 뒤집어지는 거예요. 빛이 비치니까. 바람이 부니까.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오늘 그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멸망을 생각해 보면요, 인류의 역사가 이 구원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자꾸 전쟁하고 싸우고, 지금도 이스라엘, 이란, 왜 이렇게 전쟁이 계속돼요? 멸망을 향해 달려가는 것 같아요. 이 육체, 예수님을 모르면 멸망을 향해 달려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우리의 영혼의 멸망의 문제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살아있다면, 구원 얻은 존재가 된다면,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알아보면 그 삶에는 축복이 넘치고요, 그 삶에는 소망과 기쁨이 가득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을 내릴게요. 오늘 하루는 어떻게 살까요? 이렇게 사는 거죠. 나는 멸망받는 존재가 아니다. 나는 구원 얻은 존재고 영생 얻은 존재며 빛을 받은 존재요, 빛을 아는 존재, 빛이신 예수님을 믿는 존재가 되었으니 감사합니다. 그 고백 속에서, 그 찬송 속에서, 그 감사 속에서 요한복음 3장 16절을 자꾸 엎드려 보는 거죠. 하나님이 세상을 지극히 사랑하사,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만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성은이를 지극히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를 믿는 성은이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산다. 자기 이름을 대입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옆 사람을 보면서 옆 사람이 어려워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나한테 꼭 친절한 존재가 아닐지라도 그 영혼을 깊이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저 사람을 지극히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저도 예수님 믿어 영생에 이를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영생을 위하여 심판과 멸망이 아니라 구원과 영생, 빛이 비치도록 기도하면 그 인생이 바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는 곳에 막 축복이 흘러가는 거예요. 이런 축복을 흘려보내는 삶이 우리 성도의 삶이요, 냉천골 아침 말씀 묵상하는 우리가 가지는 특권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 잘 아는 말씀 속에서 오늘 우리는 영생과 구원과 빛을 받았으니 나도 그렇게 살고 주변 사람들에도 영향력을 행사하면서 세상에 참 빛이신 예수님의 빛이 비쳐서 살아나는 역사, 치유되는 역사, 길이 열리고 복이 넘치는 역사를 일으키는 주의 축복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월요일 아침에 냉천골의 아침 말씀 묵상을 하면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요한복음 3장 16절을 중심으로 영생과 멸망, 심판과 구원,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빛 되심을 생각해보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세상은 지금 그 빛을 몰라, 참 빛이신 예수님을 몰라 나라가 나라로 전쟁하며 멸망을 향해 달려가고 있고, 많은 인생들이 빛을 몰라 육신의 죽음과 멸망을 향해 달려가고 있고 각종 죄악을 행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에게는 빛이 비치고 그 빛을 알게 해주셔서 영생에 이르게 하시고 구원에 이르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이 은혜에 진정 감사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요한복음 3장 16절에 오늘도 나의 이름과 나의 삶을 대입해보며 더 감사가 넘치고 소망과 힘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시며, 우리 가족들을 대입해보고 일가 친척들, 우리 성도들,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심지어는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조차도 이 말씀으로 대입하고 축복함으로 모두가 멸망이나 심판에 이르지 않고 영생과 구원에 이르는 빛이신 예수님을 만나는 놀라운 축복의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시고 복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두의 기도의 소원을 이루시고 그들의 삶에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영생 얻은 주의 백성으로 인생이 복되고 풀리고 회복되고 기쁨 감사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합니다. 524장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